우리가 팔 장, 구 장 배운 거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문 앞 광장에 나와서 말씀 타고 들어오시는 성령의 생수를 마십니다. 이때 하나님 영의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어떤 증상이 일어난다라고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증상이 뭐예요? 기억나세요? 우리에게 힘이 생깁니다.
아멘.
어떤 힘이에요? 모이기를 힘, 애쓰는 힘. 그래서 아, 예배 가고 싶은 겁니다. 그 다음 찬양의 힘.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요. 또 하나는 말씀을 지키는 힘. 그래서 죄의 중력, 이 땅에서 끌어당기는 죄를 이겨내고요. 저 하나님 법대로 살 수 있는 나 자신과 죄와 세상을 이기는 힘이 생깁니다.
아멘.
또 하나 어떤 증상이 생겨요? 회개하게 됩니다.
아멘.
회개의 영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죠.
아멘.
그런데 회개의 주체는요, 내가 아니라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우리 속에 들어오신 성령님께서 그분은 거룩하신 영이시잖아요. 그런데 우리 마음이 지저분하고 들어오면 성령님이 충만하게 거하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청소하게 해, 하시는 과정이 뭐다? 바로 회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그런데 회개하는데 이 기준은 말씀입니다.
아멘.
팔 장을 보면요, 말씀을 세 시간 듣고 나서 세 시간 동안 회개하죠. 말씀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작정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가 아니고 뭐가 잘못됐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내가 이해하는 겁니다. 말씀의 거울 앞에, 말씀의 잣대 앞에 하나님의 말씀과 나 사이에 얼마나 갭, 차이가 있는지, 간격이 있는지를 발견하고요. 이 차이, 간격을 죄와 허물이라고 그랬죠. 그것을 하나님 앞에 토해내고 자복하고 해결해가는 것이 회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그리고 회개의 범위는 어디에서 어디까지입니까? 나로부터 어디까지? 조상까지. 성경은요, 아버지의 죄, 할아버지의 죄가 죄값이 나에게 온다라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으면 그 모든 죄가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왜 나로부터 조상까지의 죄를 다 회개하라고 그랬느냐? 바로 죄의 패턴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의 패턴 안에 있으면 그것이 삼 대, 사 대까지 영향력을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의 범위 가운데 숨겨진 의미는요, 우리가 회개할 때에 부모, 조상으로부터 내려오고 있는 죄의 패턴을 끊어버리고 죄의 영향력을 끊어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은 네 번째와 다섯 번째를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회개하는데요, 회개는 어디까지 하는 게 진짜 회개입니까? 그냥 입술로만 하나님 잘못했어요, 네, 네, 네 이렇게 하는 게 회개입니까?
회개의 정도는요, 삶의 변화까지 와야 되는 겁니다.
아멘.
행동의 변화예요.
아멘.
우리가 입술로 자복하는 것으로부터 회개는 시작되어집니다.
아멘.
그리고 어디에서 완성되고 마무리되느냐? 내 삶으로 회개가 연출되어질 때, 열매로 드러날 때 회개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조상의 죄까지 회개를 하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이 모든 죄의 시작이 어디냐? 이제를 보니까 이방 사람들을 만나면서부터, 혼합 결혼을 하면서부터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 우리가 이방 사람 만나고 혼합 결혼하면서 살면서 그들이 살았던 문화, 그들이 섬겼던 바알과 아세라 이제는 버리겠습니다.
아멘.
이제는 더 이상 바알 아세라 섬기지 않으랍니다.
아멘.
용서해 주십시오.
아멘.
자, 이 정도 회개했으면 우리가 회개 잘한 것 같잖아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뭐라 그래요? 절규하래요. 끊어내래요. 입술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아멘.
끝나는 게 아니라 네 삶의 현장에서 그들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어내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이 말씀이요, 느헤미야 십삼 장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십삼 장 이십팔 절 한번 볼까요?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어 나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아멘.
느헤미야가 백성들에게, 야, 니네들 이제 절규해, 끊어내, 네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서 실제 삶에서 이것도 다 해결해야 돼. 그냥 말만 하고 끝난 게 아닙니다. 자, 느헤미야가 십이 년 총독 생활하고 다시 페르시아로 잠깐 돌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올 때 그 기간이 학자들은 보통 일 년 이상은 걸렸을 것이다 라고 보는데요. 자, 일 년 동안 돌아와 봤더니 백성들의 삶이 엉망인 것입니다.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보니까 대제사장이 엘리아십인데 그 손자가, 자, 성벽 재건할 때 그렇게 괴롭혔던 사마리아 총독이 누구였어요? 산발랏. 대적 원수잖아요. 그런데 산발랏의 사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원수의 이방인의 사위가 되어 있습니다. 이방 여인과 결혼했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어떻게 해요? 쫓아내 버립니다.
아멘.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입니다.
아멘.
자, 이 정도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지금 이스라엘은요, 종교 공동체입니다. 물론 느헤미야가 최고의 총독이지만은, 실권자지만은 대제사장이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누구를 건든 거예요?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를 쫓아냈습니다. 누구하고의 결별까지 선언한 겁니까? 대제사장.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 총독으로 예루살렘을 통치하는데 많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대제사장과 서로 협조해야 되고요, 도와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계속해서 나를 괴롭히고 방해하고 태클을 걸 사람들이 그룹이 생긴 것입니다.
지금 최고 종교 지도자를 적으로 돌려세웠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내가 회개한 부분을 내 삶의 현장에 돌아가서 어떤 피해, 어떤 손해를 본다라고 할지라도, 어떤 것을 지불한다 할지라도 내 삶의 현장에서 그것을 끊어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 열매를 보여드리겠다는 겁니다.
아멘.
자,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을 파기하고요, 그들이 친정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럼 블레셋, 아스돗, 저 사, 사마리아, 거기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감히 내 딸을 돌려보내? 이스라엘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까지 느헤미야는 결단하겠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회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의 시작은요, 입술의 고백으로 시작됩니다.
아멘.
하나님, 이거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회개는요, 말씀의 거울을 앞에 나를 비추어서 나의 모습이 얼마나 더럽고 추잡한지를 발견하는 겁니다.
아멘.
거기서 시작되어지고요.
아멘.
입술의 고백에서 시작되어지요.
아멘.
그러나 회개의 완성, 마무리는 어디요? 삶의 변화로 완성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고 할 때 회개는 반드시 삶의 현장에서 삶의 변화로 증명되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회개를 말할 때 히브리어로 슈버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이 슈버라는 것은 가던 길을 돌아온다는 겁니다. 어, 내가 이 길 가면 안 되지. 내가 지금 잘못 가고 있지. 깨달음이 아니라 슈버라는 것은 딱 멈춰서고 행동의 변화, 방향의 변화가 따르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막 메시지를 전하니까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몰려들죠. 그리고 물어봐요. 우리가 이미 회개를 했는데, 회개를 세례를 받았는데 뭘 또 회개하라는 겁니까? 세례 요한이 뭐라고 대답해요? 그럼 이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겁니다.
아멘.
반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후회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뭡니까? 삶의 변화로 증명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세례 요한이 이렇게 얘기했더니 부자도요, 회개를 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 가운데 욕심 가지고 탐욕 가지고 살았습니다. 물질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하나님 것을 도적질했습니다. 막 물질을 모아가는 과정 가운데 사람들 마음을 아프게 했고요. 사람들을 많이 울렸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아멘. 회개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그거 아니래요. 그게 회개가 아니래요. 욕심으로 빼앗은 거, 욕망으로 벌었던 거 다 다시 나눠주라는 것입니다.
아멘.
너희가 옷 두 벌 가지고 있어 옷 한 벌 나눠주라. 먹을 거 많이 가지고 있어 그거 빼앗아 가지고 그렇게 많이 모은 거 다 나눠주라 라고 그럽니다.
아멘.
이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 슈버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세계의 경우, 세리의 경우는 이렇게 얘기하랍니다. 자, 세리는요, 백만 원을 거두면 돼요. 로마 정부에서 한 사람당 세금을 백만 원을 거두라. 그런데요, 천만 원을 거두는 겁니다. 그리고 백만 원, 일 인당 백만 원 로마 정부에 갖다 주고요. 자, 구백만 원 다 자기 호주머니에 들어가면서 점점 점점 부를 쌓아가는 겁니다. 자, 이 세리들이 어떻게 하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냐. 세리의 경우는요, 부과된 세금에는 더 이상 걷지 마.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정직하게 세금 받아라. 요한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아멘.
자, 삭개오도 세리잖아요. 여리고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서로 식당에서 맞대고 얘기하는 가운데 예수님 말씀을 듣고 삭개오가 회개를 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 사실 제가 세리하면서 백만 원만 거두면 되는데 욕심 때문에 천만 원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많은 돈을 착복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나를 사람 취급하지 않고 매국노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제가 욕심 부리면서 남에게 빼앗은 것들 이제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입술로 끝난 게 아니에요. 그 뒤에 회개 열매가 돌아오죠. 그게 뭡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절반 다 나눠주겠습니다.
아멘.
남에게 빼앗은 건 네 배로 갚겠습니다.
아멘.
자, 구약에 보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다섯 가지 제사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요, 속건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속건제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것, 남의 것을 빼앗았습니다. 피해를 줬습니다. 그러면 그냥 입술의 회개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단순히 어린 양 한 마리, 염소 한 마리, 소 한 마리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피해 조심, 피해를 줬으면 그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더해가지고 갚아야, 배상해야만 속죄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 삭개오가 회개하면서 지금 다 나눠줬습니다. 그럼 재산이 남았을까요? 삭개오는요, 평생 남의 것 빼앗아서 재산을 증식했습니다. 그런데 오십 퍼센트 나눠줬죠. 빼앗은 거 네 배로 갚았죠. 그러면 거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아멘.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시죠.
아멘.
자, 입술로만 회개한 게 아니라 회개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아멘.
삶의 변화가 일어났어요.
아멘.
그랬더니 그 가정에 뭐가 임해요? 구원이 임했습니다.
아멘.
뭐가 임했어요? 회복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회개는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내가 말씀을 통해 죄를 깨닫고요, 입술의 고백에서 시작되어집니다.
아멘.
그러나 슈버, 반드시 진리로 돌아오는 행동이 수반될 때 회개가 완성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세례 요한은요, 이것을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가정에서도요, 부부관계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주로 이제 남편들이 피의자가 되어지죠. 자, 그러면 남편들이 아내에게 여보 미안해, 내가 앞으로 잘할게, 잘할게, 미안해. 그런데 회개한 것 같은데 말은 그런데 매일 행동은 똑같아. 삼십 년이 지나도 사십 년이 지나도 행동이 똑같아요. 우리 학생들이 자기 아빠 생각하면서 막 미소를 짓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남편이 회개했다고 아내분들이 받아주나요? 저 인간 똑같아. 자, 하나님도요. 하나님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말만 하지 말고 삶으로 증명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는데 하나님 이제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래? 말만 하지 말고 주의 성전을 사랑함으로 그거 한번 실천해 보라는 겁니다.
아멘.
변화로 보여주라는 겁니다.
아멘.
자, 회개 결과에 대해서는 이번 주 수요일 날 할 거예요. 못 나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만 말씀드리면요. 회개가 있어야 내 삶에 가뭄이 넘, 가뭄이 멈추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회개가 있어야 내 삶을 회복시켜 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회개를 통해서 내 인생의 가뭄이 해결되어지고요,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럼 우리가 회개할 때 뭐부터, 뭐부터 회개를 해야 될까요? 우리는요, 회개할 때 작은 것은 쉽게 생각해요. 빨리빨리 회개하지 않습니다. 작은 죄들은, 아주 작은 것들은 그냥 모아놔요. 그러다가 이것이 좀 커지면요, 어, 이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얻어맞았어, 얻어맞겠어. 그러면 그때 한꺼번에 해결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바보짓인지 모릅니다. 회개는요, 어느 사이즈부터 시작하느냐? 하나님을 떠나게 했던, 하나님 싫어하시는 아주 작은 것, 그 하나부터 끊어버리고 회개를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모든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제가 이 말씀을 풀기 위해서 법칙 하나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미국의 범죄학자 제임스 윌슨과 조지 켈링이라는 교수가 브로큰 윈도우, 깨어진 창 원리라는 것을 책에다가 실었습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 이제 창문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돌이 탁 떨어져서 아이가 창에 돌이 던져졌습니다. 창에 하나가 조금 깨졌어요. 그러면 이제 높으니까 갈기 귀찮아서 그쪽에 테이프 하나를 탁 붙여놓잖아요. 그냥 방치하잖아요. 우리가 어렸던 시절 마을에 보면 유리창이 깨지면 그냥 종이 같은 걸 이렇게 탁 막아놨지 않습니까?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요, 사람들이 어, 저 건물은 관리하지 않는 모양이다 라고 그래서 쓰레기를 지나가면서 막 버리는 겁니다. 자, 창문이 깨져 있죠. 그 밑에는 쓰레기가 막 모여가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지나가다가 아, 여기는 사람이 살지 않는 모양이다. 그래서 막 벽에다가 락스, 락카를 칠하면서 낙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점점 쓰레기는 많이 쌓이고요, 낙서는 점점 지저분해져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 여기는 우리 땅이다. 그래서 불량 청소년들이 이곳에서 몰래 담배 피고 이곳에서 나쁜 짓을 시작합니다. 불량 학생들이 또 많이 모이다 보니까 그곳에서 패싸움이 일어나고요, 그곳에서 큰 사건 사고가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라는 겁니다. 아주 깨진 유리창 하나, 사소한 문제를 방치했습니다. 근데 이것이요, 큰 문제로 발전하게 됩니다. 도시 전체의 분위기를 망가뜨리는 겁니다. 자, 이 원리가 적용된 도시가 바로 뉴욕이라는 곳인데요. 다들 미국의 뉴욕 선망의 대상이고 한번 가보고 싶은 곳입니다. 그런데 이 뉴욕이라는 도시가요, 예전에는 범죄의 소굴이었습니다. 강력 범죄가 일 년에 육십만 건 이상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강력 범죄 일 년에 몇 건만 일어나도 막 난리가 나잖아요. 그런데 한 도시에서 일 년에 육십만 건 이상, 어마어마하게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데 주로 이 사건들이 어디서 일어나느냐? 뉴욕의 지하철에서 이 사건 사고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요, 뉴욕에 가면 지하철을 타지 말라라고 할 정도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 가운데 이 조지 칼린 교수님이 이 원리를 가지고 뉴욕의 교통국장을 찾아가게 됩니다. 지금 우리 뉴욕 도시에 너무나 많은 강력 범죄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 지하철에 낙서 지우기 운동부터 시작해 봅시다. 그래야 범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황당한 얘기하니까 그 교통국에 있는 많은 직원들이 다 웃는 겁니다. 비웃는 겁니다. 아니, 수많은 총기 사고, 사건 사고들이 있는데 낙서 하나 지운다고 범죄가 줄어들겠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다 반대하는데 이 교통국장이 이 교수님의 말을 새겨듣습니다. 그리고 뉴욕 지하철 정화 사업에 시작하는 겁니다. 처음에는요, 지우면 다시 낙서를 하죠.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 년 동안 이 낙서 지우기 운동이 계속되어지는데 지하철이 육천 대입니다. 역사마다 다 낙서를 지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 낙서를 지우기 시작한 삼 개월째부터 범죄가 줄어들더니 이 년 지나니까 오십 퍼센트로 범죄율이 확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낙서 드디어 삼 년째 지나니까 칠십오 퍼센트로 뉴욕의 범죄율이 확 떨어졌습니다. 뭐 했다고요? 단지 낙서를 지웠을 뿐인데, 이게 깨진 유리창의 원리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느헤미야가 너희 안에 이방 사람과 절교하래. 오늘 이 본문이 십삼 장하고 연결되어 있다라고 그랬죠. 이십삼 절에
그때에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아내로 삼았는데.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누가 결혼했어요? 아스돗, 암몬, 모압 여인을 취해서 아내로 삼았대요. 그 외에 나쁜 짓 한 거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단지 뭐 했대요? 이방 여인하고 결혼했대요. 그런데 이게 뭐냐? 깨진 유리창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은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뭐 그 정도 이방 여인하고 결혼하는 거. 그냥 아내 하나, 이방 여인 하나 이스라엘, 유다 땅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게 뭐 대단한 거냐? 그런데 느헤미야가 이십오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 그러면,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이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아멘.
아멘.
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느헤미야는 단호하게 어떻게 조치를 취하냐 그러면, 앞으로 니네들 아들 저 이방 여인 데려와서 결혼시키지 마. 니네들 딸 저 이방 남자한테 주지 마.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아멘.
사람들이 아니 왜요? 왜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이십육 절에 설명합니다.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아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것 때문에 그 위대했던 믿음의 왕 솔로몬도 범죄하지 않았느냐.
아멘.
솔로몬이요, 이방 여인과 결혼한 것은 외국 여자들 보면 아, 키도 크잖아요. 이국적이고 매력적이잖아요. 예뻐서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아멘.
돈 때문이야. 돈 때문에, 무역 때문에. 자, 이스라엘이 부강하기 위해서 저 나라와 교역을 해야 됩니다. 무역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요, 그 나라의 공주를 이쪽으로 시집 보내고요, 또 사돈을 맺는 겁니다. 그러면 무역이 자유롭잖아요. 그래서 다 돈으로 묶어놔요. 솔로몬이 이것 때문에 이방 여자를 아내로 맞이한 겁니다. 자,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되는 것 같아요. 그 결과가 뭐라는 것입니까? 솔로몬이요, 갑자기 바알과 아세라를 섬깁니다.
아멘.
아내가 믿고 있던 바알과 아세라를 섬겨요. 이방신을 섬깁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 쓰레기가 모여지고요. 그 다음 불량배들이 모인 것처럼 솔로몬의 자식들도 전부 다 뭘 섬겼다고요? 바알과 아세라를 섬깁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왕이 바알 아세라를 섬깁니다. 왕자들이, 그 자녀들이 바알 아세라를 섬깁니다. 그걸 보고 있는 백성들도요, 똑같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깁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각 지역마다, 각 도시마다 산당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처소 산당이 아니라요, 지금 우상을 섬기기 위한 산당이 이스라엘 전역에 지어졌습니다. 자, 뭐 하나 들어왔었는데 돈 때문에 이방 여인 하나 들어왔는데 이게 깨진 유리창이었습니다.
아멘.
그거 하나밖에 한 게 없어요. 그런데 이 깨진 유리창에 더러운 쓰레기들이 모여지고요, 낙서가 칠해지고요, 불량배들이 모이는 자리가 되어지고요, 그곳에 싸움이 일어나고 살인사건이 일어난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전체가 썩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합니까? 결국은 저 바벨론에 던져버렸다라고 하죠. 우리는 큰 죄 하나 지어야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지만 깨진 유리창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합니다. 그 정도는 남들 다 하는 거 아닙니까? 회개의 건수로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작은 거 하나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어버리고 망하게 할 수 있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그래서 느헤미야는 하나님과 나와 절교하게 만드는 작은 것 하나부터 회개하래요.
아멘.
그걸 먼저 정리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 정도의 죄는요, 지금 당장 회개하지 않아도 될 만큼의 아주 작은, 정말 모래 한 알 같은 사이즈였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사이즈를 허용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완전히 민족이 망가지는 결과를 가져오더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들과 딸의 자식들이 전부 다 망가지면서 그 민족 전체가 깨진 유리창의 법칙대로 다 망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어떻게 하자고요? 이방인들 다 결바, 결별하고 끊어내라는 것입니다.
아멘.
처음에는 너무 쉽게 생각했던 이방 여인과의 결혼, 사실 그것이 백 명 중에 한 명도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가운데 한 명, 두 명의 범죄, 그것이요, 이스라엘 전체를 망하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 작은 것을 오늘부터라도 허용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자.
아멘.
느헤미야가 그랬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이방인과 결혼한 거, 이건 돈 때문이었습니다. 조금만 더 벌 수 있다면 하나님 방식이 아닌 거 알면서도 이 정도쯤은 괜찮을 거예요. 아, 뭐 권사님들 보니까 신앙생활 잘 하신다는 권사님들도 뭐 그렇게 사시던데 뭐, 아, 남들도 다 그렇게 하던데 뭐. 지금 기준이 뭐예요? 남이 기준이 돼버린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준은 뭐가 돼야 된다고요? 말씀입니다. 말씀.
아멘.
다른 사람도 이 정도 하는데 이거 하나쯤 용납하고 허용한다? 그것 때문에 그 가정이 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회개의 사이즈가 뭐부터요? 작은 것 하나부터, 모래알 하나부터 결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별거 아니라고 핑계대면서 부득이하다 붙들고 있는, 아까워서 지금 붙들고 있는 작은 그 하나. 최진호 집사님이라는 분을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분은 아주 우리나라에서 큰 항공사 엔지니어 책임자였습니다. 베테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문이 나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다른 항공사를 만들면서 이 항공사에서 이 항공 엔지니어 책임자인 이 집사님을 스카우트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 너무나 좋죠. 지금도 연봉을 많이 받지만 훨씬 많은 연봉을 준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의 모양이다. 언론 면접 장소 미팅을 하러 갔습니다. 근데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아, 느낌이 쎄해. 그 항공사 뒤에 이단이 버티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고민이 생기겠죠. 자, 두 가지 갈등이 오고 가는 겁니다. 첫째, 내가 이단에 안 빠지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단 회사라고 뭐 문제가 돼? 내가 그래도 교회 집사인데 뭐 이단에 빠지겠어? 최고 경영자로 지금 모셔가겠다는데, 책임자로 모셔가겠다는데, 엔지니어 책임자도 아니고 지금 최고 경영자가 되는 기회입니다. 훨씬 연봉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단에 안 빠지면 되지, 뭐 한 귀로 한 귀로 흘리면 되지, 이런 마음이 막 오는 겁니다. 또 한쪽에서는 그래도 이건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인데, 말씀을 통해 배웠잖아.
아멘.
이게 깨진 유리창이 될 수 있고 올무 덫이 될 수 있다고. 이것 때문에 내가 우리 가정이 망가질 수 있다는 그 마음이 막 교차하는 것입니다. 결국 뭘 선택을 했을까요? 그 제안을 거절하죠. 포기하기로 결정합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이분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그 선택으로 많은 돈을 잃게 되었다. 그런데 얻은 것이 하나 있다. 그게 뭐냐면 돈을 통제할 수 있는 자신감을 얻었다.
아멘.
돈을 더 많이 준다면 이 돈이 나를 끌고 갈 수 있었는데 내가 이제는 그 돈을 다스릴 수 있는 경험, 힘을 얻게 되었다.
아멘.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몇 달이 지났습니다. 그랬는데요, 저 외국 회사에서 한국 지사장으로 또 이 집사님을 스카웃하게 됐는데, 그 이전에 이단 회사에서 준다는 연봉보다 훨씬 많은 연봉으로 그분을 모셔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때 뭐라 그래요? 할렐루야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내가 이렇게 선택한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많이 주실 거야, 그런 기대는 하지 마세요. 나는 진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 그만큼 손해볼 것을 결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그 값을 지불했기 때문에 나는 손해보지만은, 나는 피해보지만은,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돼.
아멘. 아멘.
그래도 나는 행복해.
아멘.
이 각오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이분은요, 하나님께서 보너스로 더 주신 거죠. 고마운 거죠. 그런데 이분이 무슨 얘기를 했냐 그러면요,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것, 그것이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과 결별해 낼 수 있는 결단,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도 그런 결단을 원하시는 겁니다.
아멘.
회개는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됩니까? 입술의 고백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아멘.
이제는 진리 안으로 다시 돌아오는, 가던 길을 돌아서는, 잘라내어 버리는 열매가 필요합니다.
아멘.
그것이 회개의 완성, 마무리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회개의 크기는 언제부터입니까? 우리는 자꾸만 작은 죄는 무시하고요, 죄를 모아서 모아서 하나님께 한번 얻어맞아야 그때 회개하게 되는데, 성경은요, 그 작은 것 하나 때문에 민족이 망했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 죄는 뭐라도 버리라? 큰 거 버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죄는요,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회개하지 않은 작은 죄 하나가요, 몸에 쥐레 폭탄을 지니고 있는 것과 같은 겁니다.
아멘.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우리 몸을 병들게 하고 우리 영혼을 파괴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아멘.
제가 비록 우리의 구원을 취소시키지는 못하지만 항상 우리가 작은 죄를 미워하고 정오하고 멀리하고 거룩하게 살아야 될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이 말씀에 따라 거룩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회개가, 주님께서 부어주신 회개가 이제는 입술의 회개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